겉으로는 아무 문제 없어 보이는데 왜 당신의 영혼은 무너지고 있는 것일까요? 많은 사람들은 평안한 얼굴을 하고 웃으며 대화하지만 그 안에는 설명할 수 없는 피로와 공허가 서려 있습니다. 당신도 그럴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당신이 잘 지내는 줄 아는데 집에 돌아와 문을 닫고 혼자가 되면 알 수 없는 허무가 몰려오고 기도하려 무릎 꿇어도 말이 나오지 않고 찬양을 들어도 마음은 차갑게 식어 있고 아무도 모르게 영혼은 균열을 따라 서서히 무너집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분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영적 문제이며 보이지 않는 깊은 균열이 당신 안에서 자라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감추어진 죄입니다. 죄는 단순히 잘못된 행동이 아니라 영혼을 파괴하는 독과 같습니다. 다윗은 시편 삼십이 편에서 내가 입을 열지 않았을 때 종일 신음하며 뼈가 쇠하였다고 고백했습니다. 당신이 다른 사람들에게는 밝은 미소를 보이지만 혼자 있을 때 무거운 돌처럼 눌려있는 이유는 그 마음 깊은 곳에 고백하지 못한 죄의 그림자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죄는 잠시 달콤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양심을 갉아먹고 영혼을 피폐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지 못하게 합니다. 결국 죄를 붙잡은 채로 겉으로만 평안해 보이는 삶은 모래 위에 집을 지은 것과 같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욕망입니다. 욕망은 사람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영혼을 사로잡는 족쇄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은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사망을 낳는다고 경고합니다. 당신이 더 많은 돈, 더 큰 인정, 더 화려한 성취를 좇는 동안 겉으로는 성공한 듯 보일지 몰라도 마음은 결코 만족을 알지 못합니다. 욕망은 잠시 채워지는 듯하지만 곧 더 큰 공허를 불러오고 결국 영혼을 끊임없는 결핍 속에 가둡니다. 그래서 당신은 늘 뭔가 부족한 듯하고 아무리 가져도 허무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겉으로는 평안해 보여도 안에서는 무너지는 결정적 이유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두려움과 불신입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말씀하셨지만 많은 사람들은 두려움에 묶여 삽니다. 미래가 불안하고 건강이 흔들리고 인간관계가 위태로울 때 마음은 점점 두려움으로 가득 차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실제로는 두려움이 주인처럼 다스립니다. 당신이 미래를 바라볼 때 희망보다 불안이 먼저 떠오른다면 이미 영혼은 무너지고 있는 것입니다. 두려움은 영혼의 힘을 빼앗아가고 기도의 능력을 약화시키며 믿음 대신 염려로 살아가게 만듭니다. 네 번째 이유는 고립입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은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겉으로는 인간 관계 속에 둘러싸여 있어도 내면은 철저히 고립되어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진실한 마음을 나누지 못하고 가정 안에서도 외로움을 느끼며 친구와 대화에도 속마음은 감춰둡니다. 고립은 단순히 외로움이 아니라 영혼을 무너뜨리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은 모이기를 폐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고립은 영적 쇠약을 부르는 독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바쁘게 살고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지만 집에 돌아와 불 꺼진 방 안에서 공허가 몰려오는 이유는 영적 고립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잘못된 평안입니다. 예레미야 육 장 십사 절은 거짓 선지자들이 평강하다, 평강하다 외쳤지만 실제로는 평강이 없었다고 경고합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은 잠시 마음을 달래주는 진통제와 같습니다. 돈이 있으면 평안할 것 같고, 건강이 회복되면 평안할 것 같고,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면 평안할 것 같지만 그 모든 것은 시간이 지나면 사라집니다. 당신은 순간적으로 웃지만 내면은 여전히 허무하고 불안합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내가 주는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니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차이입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은 외부 환경에 묶여 있지만 주님의 평안은 영혼을 깊이 안정시키는 반석입니다. 당신의 내면이 무너지는 이유는 바로 이 다섯 가지. 감추어진 죄, 잘못된 욕망, 두려움과 불신, 고립, 잘못된 평안이 합쳐져 영혼을 서서히 갉아먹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현실입니다. 당신은 겉으로는 미소 짓고 사람들 앞에서 성공한 듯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으면 무너져 내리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지금 내 안의 균열을 직시하고 더 이상 감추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빛 가운데 나오라고 하십니다. 진짜 평안은 죄를 덮어두는 것이 아니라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받는 데서 시작합니다. 욕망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앞에서 내려놓는 데서 시작합니다. 두려움에 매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붙잡는 데서 시작합니다. 고립 속에 숨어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공동체 속으로 걸어나가는 데서 시작합니다. 세상이 주는 거짓 평안에 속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을 붙잡는 데서 시작합니다. 당신이 지금 이 다섯 가지 이유를 직시하지 않으면 겉모습은 얼마든지 꾸밀 수 있어도 내면은 계속 무너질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결단한다면 당신의 영혼은 다시 반석 위에 세워질 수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결단의 시간입니다. 더 늦기 전에 주님의 음성에 반응하십시오. 당신의 겉모습이 아니라 내면의 진짜 평안을 붙잡으십시오. 하나님만이 무너진 영혼을 다시 세우실 수 있습니다. 무너진 내면을 다시 세우는 길은 단순한 자기 위로가 아닙니다. 그것은 근본부터 다시 세워지는 영적 회복의 길입니다. 당신이 겉으로는 평안한 듯 보이면서도 속으로는 점점 파괴되는 이유를 알았다면 이제는 그 반대의 길, 다시 살아나는 길을 붙잡아야 합니다. 첫 번째 회복의 길은 철저한 고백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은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신다고 선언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말이 아니라 영적 법칙입니다. 죄를 붙잡고 침묵하면 뼈가 마르지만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 영혼이 소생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겉으로는 당당하게 살아가지만 내면에서는 죄책감 때문에 짓눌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고백하는 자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죄를 감추려는 순간 영혼은 병들지만 빛 가운데 나올 때 영혼은 자유를 얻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회복은 고백에서 시작됩니다. 숨기지 말고 꺼내십시오. 가식의 가면을 벗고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두 번째 회복의 길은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말합니다. 영혼이 무너질 때 가장 먼저 사라지는 것은 말씀에 대한 갈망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멀리하면 더 큰 허무와 불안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말씀이 심령에 들어올 때 영혼은 방향을 되찾습니다. 세상의 정보와 사람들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당신이 매일 말씀을 붙잡을 때 속에서 솟아나는 힘이 생기고 흔들리던 기초가 반석 위에 세워집니다. 말씀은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살아있는 능력이기에 영혼을 다시 세웁니다. 세 번째 회복의 길은 기도입니다. 기도는 단순히 소원을 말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과 다시 연결되는 통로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씀합니다. 당신의 내면이 무너지는 이유는 많은 경우 하나님과의 연결이 끊어졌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신앙생활을 유지하는 듯해도 실제로는 기도의 자리에서 멀어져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는 다시 세워지는 영적 산소입니다. 기도를 멈추면 영혼은 질식하고 기도를 회복하면 영혼은 다시 살아납니다. 네 번째 회복의 길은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 가도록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은 모이기를 폐하지 말라고 명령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면이 무너지는 이유는 스스로를 고립 속에 가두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믿음의 공동체 안으로 걸어 들어갈 때 치유와 회복이 일어납니다. 다른 사람에게 나의 연약함을 나누고 기도받을 때, 영적 동역자와 함께 싸울 때 당신의 영혼은 다시 힘을 얻습니다. 혼자 버티려는 교만을 버리고 서로 짐을 지라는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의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다섯 번째 회복의 길은 진짜 평안을 붙잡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예수님은 내가 주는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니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회복은 가짜 평안을 버리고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붙잡을 때 완성됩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은 돈과 건강과 사람들의 인정이라는 조건에 따라 흔들리지만 주님의 평안은 폭풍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당신이 다시 세워지기를 원한다면 이제 선택해야 합니다. 거짓 평안을 붙잡고 무너질 것인가? 아니면 주님의 평안을 붙잡고 반석 위에 설 것인가? 회복은 단번에 찾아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작은 결단이 내일의 영적 반석을 만듭니다. 당신이 오늘 죄를 고백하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의 자리에 서고 공동체 속에 들어가고 주님의 평안을 선택한다면 내일의 당신은 무너짐이 아니라 세워짐을 경험할 것입니다. 이 길은 쉽지 않지만 반드시 안전한 길입니다. 겉으로 평안한 듯하지만 속은 무너지는 인생이 아니라 겉과 속 모두가 진짜 평안으로 가득한 인생으로 부름받으십시오. 당신의 영혼은 지금 다시 세워질 수 있습니다. 무너진 기초 위에 다시 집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는 반석 위에 새롭게 지어져야 합니다. 그분만이 무너진 심령을 회복시키실 수 있습니다. 오늘 결단하십시오. 더 이상 무너지는 척하며 살아가지 말고 진짜 회복의 길을 붙잡으십시오. 지금이 바로 영혼이 다시 일어설 때입니다.